리치소일 오십 리터가요 품절이 됐다 해서 육 리터 세 봉지 삼만 원, 만 원씩 치었죠, 한 봉지에. 그래서 외출했다 돌아왔더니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 어, 이 리치소일은 특허받은 흙이라서요. 음, 물구멍 없는 용기에 이렇게, 어, 관엽식물을 식재를 해서, 어, 기, 에, 에, 기르면은 아주 관엽식물이 잘 자라요. 그래서 써보신 분들은, 어, 다 아실 겁니다. 예, 지금 반석권 농장 사장님께서 항상 저희 이렇게 부자 되라고 <laughs> 염자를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어, 반석권 농장님, 어, 감사합니다. 잘 기르겠습니다. 예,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을 담으면서 이렇게 찍다가 오늘은 영상을 담고 녹음을 하는 과정을 하고 있어요. 예, 아, 너무 예쁘지요, 여러분? 음, 미니 염자예요. 아주 야물딱진 미니 염자입니다. 어, 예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제가, 어, 란이랑 관엽식물이랑 이렇게, 어, 식재를 해서, 어, 여러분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어, 예, 여러분들께서도, 어, 리치 소일을, 어, 많이 많이 사용해 주세요. 예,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